양도소득 과세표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양도가액은 부동산 거래 시에 실제로 받는 금액 또는 부동산의 거래 가격을 의미합니다. 이 금액은 정부 측의 결정 시 취득 전후 3개월인 매매 사례 감정가 가능, 교환 등은 기준시가 가능하며 양도가 기준시가이면 취득도 기준시가로 적용합니다. 취득가액은 부동산을 취득할 때 지불한 가격 또는 관련 비용을 나타냅니다. 취득가액은 실제 거래 및 감정가치, 환산 취득가, 기준시가 순으로 측정됩니다. 5년 이내 양도 시에는 환산 취득가를 적용하면 5% 가산세가 부과되며 최종 적용되는 금액은 환산 취득가, 계산공제와 자본적 지출 등 실제 들어간 비용 중에서 큰 쪽을 취득가액으로 합니다. 상속 증여취득은 기준시가가 취득가로 봅니다. 부당행위 시가, 현재 가치 할인 차금, 부가세 납부분은 취득가에 포함되며 주식 매수 선택권의 경우 행사 당시 시가가 취득가가 됩니다. 기타 필요경비 중 자본적 지출액로 가치 상승 시 인정되며 도배 등과 같은 원상 복구 비용은 경비로 해당되지 않습니다. 쟁송 및 수용에 대한 소송화해 비용, 개발제 건축부 담금, 필요경비 계산 공제가 있으며 필요경비 계산 공제는 실질 거래 가액 아닌 경우 기준시가 3%, 지상권 전세 등기 된 임차권 7%, 주식 등 1%, 미등기 0.3%를 적용합니다. 양도비는 부동산 중개료 등 직접 지출한 비용을 말합니다. 과세표준을 계산하기 위한 공식은 다음과 같습니다. 양도차익, 양도가액, 마이너스 취득가액, 마이너스 기타 필요경비, 마이너스 양도비. 장기 보유 특별 공제를 고려한 양도소득금액. 양도소득금액, 양도차익, 마이너스 장기 보유 특별 공제. 과세표준 양도소득금액, 마이너스 기본공제 그룹별 250만원, 미등기에는 적용되지 않습니다. 양도소득 과세표준은 이러한 계산 과정을 통해 결정되며 세율에 따라 최종 양도소득세가 산정됩니다. 과세표준과 관련된 중요한 내용들을 알아봅시다. 세율과 결정세액에 대한 정보가 주요 포인트입니다. 세율은 양도소득을 얼마나 과세할 것인지를 결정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일반적인 상황에서는 원칙 기본세율이 적용되며 이를 예외로 해서 분양권, 주택, 비사토 미등기, 여러 건의 경우 등 특별한 상황에 따라 세율이 다르게 적용됩니다. 주식의 경우에도 일반적인 원칙 기본세율이 20%이지만 파생상품이나 중소기업 대주주가 아닌 경우 국외주식 등 특별한 상황에서는 예외적인 세율이 적용됩니다. 결정세액은 세율을 양도소득에 적용하여 구한 최종 과세 금액을 의미합니다. 이것이 실제로 지불해야 하는 양도소득세입니다. 판례로 알아본 중요한 사항들은 다음과 같습니다.
양도 당시 회수 불능이 명확한 경우 양도가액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사기 부정행위에는 대리인의 부정한 행위도 포함됩니다. 양도자와 양수자 사이에 중간 거래가 있더라도 실질적으로 하나의 거래로 간주되면 양도세 귀속은 양도자에게 있습니다. 대리인이 양도인을 속여 사기 부정행위를 한 경우 회수 불능 시 양도세 부과가 불가능합니다. 매매계약 해제 위약금은 필요경비가 아닙니다. 환산취득가액을 신고 후 추후 소급 감정하는 경우 필요경비로 인정되지 않습니다. 취득가액을 매매 사례로 사용하는 경우 필요경비 계산 공제만 적용되며 다른 실제 지출 비용은 공제되지 않습니다. 양도자와 양수자 사이에 중간에 전매자가 대금 거래하고 전매하여 미등기로 양도세 신고를 하지 않았다면 미등기 자산으로 중과세율 대상이 되며 신고 기한을 도과시키려는 행위가 있다면 사기 부정행위로 간주될 수 있습니다.